전 법무부 장관이 구속기로에 섰습니다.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오전에 박 전 장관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하는데요.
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방준혁 기자 나와주시죠.
네, 저는 서울중앙지법에 나와 있습니다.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오전 10시 10분부터 진행됩니다. 이제 잠시 뒤면 박 전 장관이 이곳 법원에 출석할 걸로 보이는데요. 그간 자신의 혐의를 적극 부인해온 박 전 장관이 포토라인에서 어떤 입장을 보일지 주목됩니다. 박 전 장관 영장엔 내란 중요임무 종사와 직권남용 혐의가 적시됐습니다. 오늘 신문에선 특검과 박 전 장관 측의 치열한 법리 다툼이 벌어질 걸로 보이는데요. 특검은 박 전 장관이 혐의를 부인하고 있고 하급자에 대해 진술 회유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토대로 증거인멸 우려를 강조할 걸로 예상됩니다. 특검은 계엄 당일 박 전 장관 모습이 담긴 대통령실 대접견실 CCTV 영상을 적극 활용할 계획인데요. 이 영상엔 박 전 장관이 A4 용지에 메모하거나 특정 문건을 들여다보는 장면이 담긴 걸로 전해졌습니다. 특검은 CCTV 영상 등을 토대로 박 전 장관이 계엄의 위헌 위법성을 충분히 인지하고도 합동수사본부 검사 파견과 법무부 출국금지팀 현장 대기, 구치소 수용공간 확보 등을 지시했다고 주장할 걸로 보입니다. 반면 박 전 장관 측은 통상적인 업무 지시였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데요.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도 없다며 특검의 구속수사 주장에 맞설 전망입니다. 박 전 장관은 오늘 신문을 마친 뒤 서울구치소로 이동해 대기하는데요. 박 전 장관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에 나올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서울중앙지법에서 연합뉴스TV 방준혁입니다.